안녕하세요. 택배가 왔어요. 이게 뭐냐면 스타렉스 지붕에 설치할 수 있는 캐리어예요. 제 차 지붕에 어, flexible형 태양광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용량이 작아서 어, 좀 큰 용량으로 설치를 할 건데요. 그때 이 캐리어가 필요해요. 그래서 구매를 했고, 일단 오늘은 캐리어만 설치를 할 거고요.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어, 태양광 패널을 구매를 해서 설치를 할 거예요. 구성품을 보면 이런 육각 렌치 들어있고 기본바가 두 개가 있고요. 기본바 양쪽에는 이렇게 로고가 써있는 캡으로 돼 있고, 이 캡은 이 열쇠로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. 이 캡은 이렇게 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이 보시면 그 차량 폭에 따라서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길게 뺐다가 짧게 했다가 이렇게 할 수 있고, 이렇게 조절을 한 후에는 여기 보시면 볼트를 오른쪽으로 조이게 되면 이 조절한 형태로 꽉 물리게 돼요. 그래서 고정이 되고요. 아래쪽에 보니까 이러한 장치가 있는데, 이 부분이 이런 브라켓이 제공이 되는데, 이 브라켓이 이 부분하고 연결이 돼서 차량의 어, 굴곡진 부분에 연결이 돼서 꽉 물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닥은 이런 고무발이 제공이 되는데, 이 고무발을 바닥에 대고 이 위에 이렇게 설치가 되기 때문에 차량에 어떤 흠집을 낸다거나 이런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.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.
설치가 끝났어요. 이 뒤쪽에 flexible 태양광 패널 달려 있는데요. 효율이 좀 낮아서 이제 다음번에는 여기 천장 가로바 설치되어 있는 이 부분에다가 어, 추가적으로 태양광 패널을 장착을 할 거예요. 일단 장착하고 손으로 좀 흔들어 봤는데 일단 튼튼하게 잘 장착이 됐고요. 다음번에는 천장 가로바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텐데요. 그때 다시 소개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